좋은 아침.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급하게 네일 예약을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네일을 새로 바꾸고 오려고 일찍 일어났답니다. <laughs> 오늘 이거 저번에 보여드렸던 모자, 뽕숑한 모자 쓰고 나갈게요. 짠. 이렇게. 그러면 나가볼게요. 안녕.
그건 이번 주로 갔어요.
남.
우와. 저번에 왔을 땐 아이스크림 한 덩이 줬던 것 같은데. 그래야 지점마다 맛이 똑같으니까. 제가 쿠팡에서 헤라 틴트를 샀거든요. 근데 이런 <laughs> 럭셔리한 상자에 왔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보여드리려고. 그냥 헤라 틴트 3만원짜리 샀는데 로켓 럭셔리 하면서 이런 게 있네요. 이런 좀 꽤나 탄탄한 검은 박스에 어? 뭐야? 이런 천 같은 것도 둘러져 있어요. 오잉? 어? 천이 아니고 파우치네요.
짠! 이걸 샀습니다. 헤라 틴트 란제리 컬러예요. 좀 촉촉하게 입술이 자꾸 터가지고 촉촉하게 바를 수 있는 틴트 겸 립밤 같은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한 3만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뭔가 배보다 <laughs> 배꼽이 큰 것 같은 느낌? 뭐 어쨌건 예쁘게 포장돼서 오니까 기분은 좋네요. 컬러는 이런 웜한 컬러예요. 좀 촉촉 립이어가지고 립밤 안 바르고도 발라도 입술 트는 거 없이 잘 바를 것 같아서 이거 샀어요. 그리고 짠! 아까 <laughs> 택배 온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요즘 초코 과자? 초코 디저트류에 엄청 빠졌거든요. 그래서 <laughs> 샀어요. <laughs> 짠! 짠! 이거 좀 단짠단짠인데 고디바에서 나온 것도 있는데 요거는 초콜릿 맛이 조금 덜하고 짠맛도 조금 덜한 편이고 고디바에서 나온 요 프레첼에 초코 발린 과자는 더 짠맛이랑 초코 맛이 강한 편이었어요. 얘도 근데 생각보다 가격에 비해서 가격도 괜찮고 고디바는 좀 비싼 편이었던 것 같아요. 얘보다. 가격도 괜찮고 맛있습니다. 짭짤한 프레첼 과자에 밀크 초코 코팅된 맛이에요. 이거 맛있어요. 집에 챙겨놓고 먹으려고 아주 아주 많이 샀답니다. <laughs> 오늘 대학교 언니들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조금 늦어가지고 오늘 바른 립이랑 이클립스 이렇게 챙겨서 나가볼게요. 안녕. 추워.
브이로그 찍어요? 아니 근데 그런 거는 원래 보통 빨리 시켜가지고
파전이라서.
해물파전이라 했어. 응. 오징어 있는가 아이가?
해물 빛깔이 다 숨어버렸네.
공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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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실. 그 정도면은 사회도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제일 궁금해.
센스 있다.
없어가지고 좀 뭐 그런가 싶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걸 채운다면 많이
근데 이거는 뭔가 그냥 디핀 것 같기도.
근데 여기서 가지고 오라 하던데.
차에 태워서 구미까지 왔어요.
나도 잡아줘. 아니 근데 그 놀러를 어디로 가는 거야?
거제도.
아, 내려가는 거구나.
거제도니까. 하면서 나 저 방에 못 들어갈 것 같다면서 형수가 나보고 이렇게 말하더라면서 그 말은 내가 여기 잘한 얘기 아니냐면서 이러니까는.
손모델 혹시 필요하나?
손이 꽤나 투박스.
야, 살쪄가지고 씨, 원래 손 되게 예쁜데 나한테. 이렇게 하네? 나는 격리할 거면은 응.
별로 뺄까 아니?
격리할 거면 매워. 음. 이렇게 탄수화물. 이렇게 먹어도 매워 맛있다. 매워. 자기 이렇게는 안 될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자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 제 배꼽 좀 보세요. <laughs> 저의 배꼽도 드디어 조금 튀어나왔어요. 제가 좀 만삭되기 전에 난 언제쯤 배꼽이 평평해지고 튀어나올까 이러면서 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내심 배꼽 튀어나오길. 안 튀어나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드디어 오늘 과식을 했더니 언니들 만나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그런가? 집에 와서 옷 갈아입는데 배꼽이 이렇게 뿅 조금 튀어나왔어요. 조금 지나면 더 튀어나오겠죠? <laughs> 너무 배꼽 튀어나오는 거 너무 재밌어. 짠. 오늘의 엄마 자꾸 유튜브에서 배 까지 말라 했는데 오늘 복덩이. <laughs> 어머님이 주신 매실청. 예. 짜잔, 완전 귀여운 겨울옷 샀어요. <laughs> 짜잔, 완전 그거 같다. 엄마 옷이랑 색깔이 같아가지고.
잘 어울려.
주세요. 주세요.
귀찮다니까 그거 발 같이 나렇게 내도 왜 그래?
주세요.
日本一の美人が影一郎にいたとはな。
음.
故郷はどこだ？
故郷はわかりません。孤児だったので。東京あちこち渡り歩いて、朝鮮に来ればお金が手に入るという思いでやってきました。
俺はあとは出世するだけでいい。
もうすぐ立春なので、旦那様には。
立春か。お前は今年豆をいくつ食べるんだ？
안녕. 어제 유튜브 보다가 책 추천 영상이 뜨길래 간만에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 추천 영상에서 나왔던 책 2개 읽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서점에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옷은 이렇게 편하게 입고 나가볼게요. 오늘은 그렇게 춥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요거는 조금 기모 재질로 나온 거라서 겨울에 입기 딱 좋은 소재거든요. 엄청 따뜻해요. 요거 입으면은 다리는 하나도 안 춥거든요. 안쪽에도 이렇게 기모 털로 돼 있어가지고 겨울 한겨울까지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허리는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좀 추리닝 바지 같은 느낌인데 이런 골지 소재거든요. 그리고 컬러도 분홍색이라서 좀 위에는 편하게 뭐 흰색 니트, 아이보리 니트나 맨투맨 같은 거 입은 상태에서 요 바지, 분홍색 바지에 포인트만 줘도 좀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진짜 요즘 잘 입고 있거든요. 다른 거는 배 부분에 요런 이렇게 따로 덧대진 천이 좀 간질간질하거나 요게 압박되는 밴딩이어가지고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허리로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내가 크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뒤에도 밴딩이거든요. 그래서 전혀 쪼이는 거 없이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는 좀 편하더라고요. 편하기도 하고 제 키가 167인데 기장이 아주 넉넉해요. 그래서 기장도 긴 편이어가지고 저처럼 키가 있는 임산부분들이 입기에 딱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추천해드리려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소재도 엄청 보들보들해서 그런 저렴한 추리닝 같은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막 입기도 좋고 이 바지 입고 그냥 위에 코트 같은 거 걸쳐 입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완전 저의 피부가 된 거의 피부템이랄까? <laughs> 근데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주머니가 없어요. 그거 주머니 없는 거 말고는 저는 소재나 마감 이런 실밥 이런 것도 다 너무 좋고 세탁했을 때 뒤틀리는 거나 뭐 건조기 돌렸을 때 줄는 거 뭐 이런 거 전혀 없어가지고 전 너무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응?
내가 이렇게 좋아하거든.
아침에 바로?
아니, 자세. 아, 다 뜨겁네.
맛있다. 뭐 묻었죠?
짠털. 아, 왜 이렇게.
그래, 왜 이렇게 못 먹어?
엄청 뜨거운데?
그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자, 먹어. 들래.
음.